자, 오늘은 그 아두이노를 사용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단계인 드라이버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드라이버라는 것은 아두이노를 구입을 하시면 여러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 아두이노의 그 사용된 칩에 따라서 적절한 통신 관련된 칩에 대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것은 ch340이라는 USB에서 serial로 변환해주는 그런 칩을 사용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드라이버 파일을 구해야 되는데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ch341ser이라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요것으로 검색을 하면 드라이버 파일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받은 다음에 압축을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압축을 풀고 그 ch341ser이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면 다음과 같은 파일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폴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나 실행 프로그램들이 나오는데요. 요 제일 하단에 있는 이 setup이라는 프로그램이 드라이버 설치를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우선 PC의 COM port 부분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장치 관리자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하고요. 자, 이렇게 통해서 제어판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제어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어판이라고 치고요. 제어판을 들어가서 보면은 하드웨어 및 소리가 있네요. 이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제일 상단에 장치 관리자가 나오네요. 장치 관리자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장치 관리자를 보면은 현재 제 PC가 Windows 10 환경인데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현재 보면 COM port에 대한 내용들이 보이질 않죠. 그래서 현재는 COM port에 어떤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 어떤 장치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윈도우를 한번 좀 닫고요. 예, 이제 setup 프로그램을 돌릴 건데요. setup 프로그램을 돌리기 전에 아두이노를 USB 케이블을 통해서 PC에 연결을 해놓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안 할 수도 연결을 하지 않는 경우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실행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setup을 누릅니다. 현재 아두이노가 설치 안 되어 있는 상태죠. 자, 저도 아두이노를 빼겠습니다. 자, 그래서 setup을 클릭하면 자, install이라는 device driver install, uninstall에 대한 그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install을 눌러줍니다. 자, 아두이노가 없을 때 Windows 10 환경에서는 이렇게 driver install failure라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Windows 환경에 따라서 버전에 따라서 조금 에러 메시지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거를 확인을 하고, 자, 이번에는 아두이노에다가 아두이노를 USB 케이블을 통해서 PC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연결을 했고요. 자, 이제 다시 install을 해보겠습니다. Install을 클릭을 하면 PC에서 이제 install 메뉴에 따라서 드라이버를 어떤 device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설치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치 작업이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자, 드라이버가 성공적으로 설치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두이노를 찾아서 거기에 맞는 드라이버가 340이라는 설치가 모두 끝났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면 장치 관리자에서 보이겠죠? 자, 장치 관리자를 가보면 이렇게 아까는 없었던 port COM and LPT라는 그런 항목이 생겼고요. 여기를 더 들어가서 어떻게 설치되는지 좀 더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USB to serial이라는 serial ch340이 지금 확인이 되어 있다. 설치가 올바로 되어 있다라는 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모든 과정이 다 설치 과정이 끝난 게 되겠습니다. 좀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아두이노를 연결하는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그 Scratch for Arduino 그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서 아두이노가 연결이 잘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바탕에 가면은 제가 S4A 바로가기를 만들어 놨는데요. 바로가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S4A 화면이 이제 버전 1.6이네요. S4A 화면이 뜨면서 searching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드 검색 중이 되고 바로 이어서 아까 보았던 COM4, 저희 PC 같은 경우는 COM4인데요. 사용자에 따라서 환경에 맞게 COM 번호가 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COM4네요. 그래서 COM4에 아두이노 1이 연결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가 확인이 된 거고요. COM port가 확인이 된 거고 이미 벌써 S4A가 돌아가면서 연결된 아두이노의 아날로그 0V 채널의 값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 값이 계속 변화를 것을 봐서는 정확하게 동작이 되고 아날로그 0번, 1번, 2번의 상태가 이렇게 나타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되면 한번 얘를 잠시 한번 꺼 보겠습니다. 포트 연결을 끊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센서 보드라는 건데요. 여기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우클릭을 해보면 포트 닫기가 있네요. 그래서 포트 닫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포트가 이제 끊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끊어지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S4A라는 프로그램이 아두이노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통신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센서 보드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우클릭을 합니다. 우클릭을 하면 보드 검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보드 검색을 누르면 다시 아두이노를 찾을 것입니다. 이때 드라이버가 이제 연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서칭을 하고 보드 검색을 합니다. 자, 역시 아까 얘기대로 COM4에 아두이노가 연결이 되어 있고 현재 그 상태 값들이 아날로그 입력에 대한 거, 디지털 입력에 대한 상태 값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아두이노가 하나 더 있을 경우에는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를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아두이노를 또 하나 연결을 해서 연결을 하면 이 센서보드 아두이노 1이 아니고 아두이노 2번 하고 포트가 새로운 포트가 잡히겠죠. 그래서 COM5, 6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이렇게 나가면서 계속 센서보드가 이렇게 추가가 되겠습니다. 물론 아두이노를 사용하기 전에 S4A에 연결하려면 아두이노에 펌웨어 16이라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펌웨어 16을 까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별도의 동영상을 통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두이노의 ch340이라는 통신 칩을 쓴 아두이노의 드라이버 파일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